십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일 절부터 교독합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곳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실행하는 사명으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일에 쓰임받는 것은 하나님 뜻입니다. 그리고 이 빌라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악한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악한 도구로 쓰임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회개케 하거나 바로잡거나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 뜻에 쓰임받도록 하나님이 돌이키게 하셔서 선한 도구로 쓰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악한 도구로 결코 쓰이지 않습니다. 빌라도가 악한 도구로 쓰임받은 것은 자기의 책임을 올바르게 감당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양심적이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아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로마의 법에 의하면 예수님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빌라도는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에 내어주는 이 악한 도구로 쓰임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되느냐? 양심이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도 올바른 양심을 갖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악한 도구로 쓰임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양심을 저버리는 사람들은 악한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이 빌라도는 악한 도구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달라고 늘 기도하셔야 됩니다. 악한 도구로 결코 쓰임받지 마십시오. 하나님, 악한 도구로 쓰임받지 않도록, 그리고 선한 도구로 쓰임받도록 늘 하나님 저를 바른 믿음의 양심 가운데 늘 세워달라고 늘 기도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선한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하나님을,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다는 거 그거 아마 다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선한 도구로 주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느냐? 가장 예수님을 사랑했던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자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고 악한 도구로 쓰임받을 자는 악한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는데 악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시고 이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늘 깨어서 하나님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믿음과 마음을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도구로 또 쓰임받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군인들입니다. 예수님 머리에 가시 나무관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자색 옷, 조롱하면서 자색 옷을 입혔습니다. 이것은 왕복을 상징하는 게 아니라 조롱하는 거죠. 예수님의 왕되심을 조롱하면서, 자색은 원래 왕의 색깔인데 이거는 조롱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는데 예수님 손에 갈대를 이렇게 손에 쥐어줍니다. 갈대가 홀처럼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왕이 권한을 갖는 데 쓰는 이 홀, 왕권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손에 갈대를 쥐어주면서 조롱했습니다. 이 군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는 악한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이 악한 도구를 사용하셔서 예수님께서 가시면류관을 쓰셔서 또 자색 옷을 입으셔서 갈대홀을 드셔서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왜 수치를 당했을까요? 우리 죄 때문입니다. 악한 도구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주님께서 가시면류관 쓰시고 내 죄 때문에 자색 옷 입으시고 내 죄 때문에 홀을 조롱하는, 임금이 잡는 홀을 조롱하는 이 갈대를 손에 쥐게 되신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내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쓰고 있는 교만한 면류관, 우리가 입고 있는 자기 의의 옷, 그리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권세를 내 마음대로 쓰는 것, 이 죄 때문에 주님께서 이 수치를 당한 거예요. 이 수치를 당하게 한 도구는, 악한 도구로 쓰임받은 거는 군인들이지만 이 군인들은 이 수치의 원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이 수치의 원인은 누구냐면 저와 여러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수치를 기꺼이 받으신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다. 어떤 죄입니까? 우리가 스스로 면류관을 쓰는 것, 내 영광을 나타내는 면류관 쓰는 것, 우리 스스로 옷을 입어서 자기 의를 나타내는 것, 우리 스스로 하나님 주신 권세를 내 걸로 여기고 권세를 휘두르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 때문에 주님은 조롱을 받으신 것입니다.
저는 군병들한테 예수님이 손과 발을 찔리시는데 이 손과 발을 찌른 악한 도구로 쓰임받지만, 빌라도도 그렇고 군병들이 그렇게 쓰임받지만 왜 예수님이 손과 발을 찔리셨느냐? 그들이 원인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십자가에 못 박히신 원인이 된 사람들은 누구냐? 바리새인도 아니고 서기관도 아닙니다. 그들은요, 악한 도구로 쓰임받았을 뿐입니다. 그들의 죄는 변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빌라도도 죄라 그랬어요. 나를 너에게 넘겨준 자들의 죄는 더 크다. 그 말씀 뭐냐면 빌라도도 죄입니다. 그리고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심판해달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큰 죄라고 하신 거예요. 악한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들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악한 도구로 그들이 쓰임받았지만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원인이 되는 죄는 누구 죄 때문이냐? 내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끔 영화 보면서 간악한 병정들, 저 병정들 하면서 아니에요. 그들은 악한 도구로 쓰임받은 것뿐이지 예수님을 십자가에 보낸 원인이 된 죄는 누구냐면 예수님께서 그 죄를 담당하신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을 영화를 막 보면서 그거 보고 눈물을 흘리면서 저 간악한 병정들, 간악한 이스라엘 사람들 이렇게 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원인은 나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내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 악한 도구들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그들이 원인이 아니라 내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내가 원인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군병들에게 조롱을 받으신 이 예수님의 조롱의 원인이 군병들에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나에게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늘 나로부터 시작해야 된다. 내 죄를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예수님께 이제 빌라도가 질문을 합니다. 너는 어디로부터 왔냐 물어봤습니다. 어디로부터냐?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빌라도에게 그 사람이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 두려워했습니다. 더 두려워했다는 말은 그전에도 두려워한 거예요. 왜 두려워했느냐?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아요. 아무리 이 빌라도가 악한 도구로 쓰임받긴 했지만 양심이란 게 있잖아요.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죄가 없는 사람을 이 형벌을 내린다는 거에 대해서 이 두려운 마음이 든 거예요. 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자기 아내가 분명히 자기한테 이 옳은 사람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찔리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어요. 또 하나가 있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빌라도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닌데 이 로마 사람이잖아요. 로마 사람들은 어떤 신앙을 갖고 있어요? 신앙도 아니죠. 다신교, 우상숭배를 하는데 이 그리스의 제우스 신, 헤라 신 이런 신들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리스 사람들이요. 이 로마 사람들이 이 우상들을 믿는 사람인데 이 우상, 그리스 로마의 신들을 보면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자주 내려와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다고 했을 때 어, 하나님의 아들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 사람들은요, 신이 인간으로 자주 내려와요. 옳은 건 아니지만 제우스도 인간처럼 내려오고 결혼도 하고 엉터리죠, 사실은요. 그런데 이걸 철떡같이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자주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든 거예요. 더욱. 내가 인간으로 온 신을 내가 해코지하면 안 되는데 이런 두려운 마음이 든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너는 어디로부터냐 했는데 예수님께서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왜 대답을 안 하셨을까요? 주님은요, 교만한 질문에 대답 안 합니다. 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보는 거예요. 어디, 어디로부터 왔냐? 주님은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을 거절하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주님은 물으시는데 대답하지 않는 법이 없으세요. 그런데 이거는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보다 더 위에서 가지고 위에서 교만하게 내려다보면서 예수님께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증거하시고 자기를 나타내시는 건 하시는데요, 빌라도라든가 다른 사람들에게 절대 자기를 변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들을 설득시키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이해시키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선포하시고 증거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실 말씀을 하시지만 그들을 이해시켜서 뭐 내가 죄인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않아요.
믿는 사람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요. 믿는 사람들은요, 교만하면 안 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저자세가 돼서는 안 돼요. 겸손한 거하고 저자세는 달라요. 그리스도인은 겸손해야 되지만 저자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자세는요, 비굴한 거예요. 겸손과 비굴은 달라요. 겸손한 사람은요, 담대합니다. 복음을 증거하는데도 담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증거하시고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잘못 얘기했을 때는 너희들이 잘못 알고 있다. 네가 이스라엘 왕이냐라고 물었을 때 어떤 뜻으로 말하는 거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는 의미에서 말하냐? 네가 스스로 나를 왕이라고 말하냐? 스스로 왕이라고 말하냐면 네가 로마를 대항해서 일어난 왕 맞냐? 내 나라는 이 나라에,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이런 것을 담대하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아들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해명하지 않으십니다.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들한테 해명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게 잘못된 건 이거고 이건 올바르고 이런 걸 안 한다는 뜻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제가 저자세로 뭐 해명하려거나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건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저는 겸, 겸손해야 됩니다. 그러나 저는 비굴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또 하나님께서 제가 우리 교회에 저희 하나님께서 책망하신 저의 죄가 뭐냐면 영적인 권위를 갖지 못하는 게 죄입니다. 목사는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영적인 권위를 가졌다 그러면 성도들이 함부로 이렇게 하지 못해요. 목사가 영적인 권위가 없으니까 성, 목사에게 함부로 막 대하고 그런 게 있거든요. 영적인 권위를 갖고 있으면 성도들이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자녀, 부모님들이 교만해서는 안 되지만 부모님이 올바른 권위를 갖고 있으면 자녀들이 부모한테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자녀들이 부모한테 막 막대하고, 이거는요 겸손이 아니에요. 이거는 부모가 부모로서 올바른 영적인 권위를 못 갖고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막 부모한테 막 거칠게 대들고, 이게 왜 이렇게 대드느냐? 자녀들이 왜 부모에게 예의 없이 대하고 그러냐? 부모가 영적 권위가 없어서 예의 없이 대하는 거예요.
부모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부모가 올바른 영적 권위를 가지면 겸손하지만 자녀들이 함부로 부모에게 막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녀들이 부모에게 예의 없이 대하는 것도요, 부모가 영적 권위가 없기 때문이에요. 부모는요, 영적 권위가 있어야 돼요. 그 영적 권위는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는 데서 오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영적인 권위가 없기 때문에 교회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장로님들하고 막 싸우고. 왜 장로님들하고 목사하고 왜 싸워가지고 문제가 일어납니까? 목사님들이 영적 권위가 없으니까 그래요. 그 영적 권위가 왜 없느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니까 영적 권위가 없는 거예요. 저는 담임 목사로서, 저는 우리 교회에서 제가 교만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담임 목사는요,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고 동시에 겸손하면서도 영적 권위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올바른 질서가 세워지고 성도들이 바른 믿음 가운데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영적 권위가 있어야 성도들을 올바로 지도하고 권면하고 올바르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사명을 감당하라고 목사를 세운 거예요. 영적 권위가 없으면서 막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만 한다 그러면 그거는 권위주의입니다. 권위주의는요, 영적 권위가 없는 거예요. 권위주의와 권위는 완전히 달라요. 권위는 어디로부터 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빌라도가 내가 너를 놓을 권세도 있고 너를 못 박을 권세도 있는데 나한테 네가 해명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놓아줄 수도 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허락하지 않았다면 나를 죽일 권세는 아무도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위에서 주지 않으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다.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권한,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예수님은 내가 왕인데 못 박아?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우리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이 억울하죠. 인간적으로 예수님 죄도 없으신데 억울하잖아요. 예수님은요, 억울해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담당하셨기 때문에 막 끌려다니고 이러시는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끌려다니셨어요. 그러나 분노하지 않으셨고 억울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억울해가지고 아, 나 정말 이거 억울해서 견딜 수 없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사람은요, 억울해하지도 않고 분노하지도 않아요. 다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올바르게 반응합니다. 예수님은 하, 내가 정말 억울하다. 내가 죄 지은 것도 하나도 없는데 내가 이렇게, 이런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뭔가 나, 나 이거 내 잘못이 아니고 내가 이거 이런, 이런 취급받을 사람 아닌데 억울해하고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바로 서면 내가 심지어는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요, 아 이거 억울한데 그냥 말할 것이 있으면 말하고 억울한 상황에서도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요, 때가 되면 바르게 세우시고 억울해하거나 또 분노하는 거, 내가 왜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하실 필요도 없어요. 예수님은 분노하지 않으셨고 억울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담대하게 하실 말씀 하셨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분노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도다 했는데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너희들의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이렇게 질문하니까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사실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의 왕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왕이 아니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고 했는데 사실은 하나님도 그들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말하는 것을 참 조심해야 된다. 어떤 상황에서도 불신앙의 말을 하지 마십시오. 믿는 사람은요, 여러분 자녀들한테 훈계하실 때도 어떤 상황에서도 정도를 넘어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분노하고 화가 나도 믿는 사람의 언어는요, 믿는 사람의 언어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 걸맞는 언어를 말해야 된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입술의 말을 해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을 하려고 애써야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을 하려고 해야 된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자격에 걸맞는 것입니다. 이들은 아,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이 상황에서 예수님을 넘게 되니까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 했는데 이들의 말대로 됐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왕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왕이 아니셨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믿음의 말을. 여러분은 불신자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으십니까? 빌라도가 봤을 때, 빌라도는 불신자잖아요. 빌라도가 봤을 때 이분 죄가 없다 했는데, 불신자가 봤을 때 죄가 없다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못 박으십시오 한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왕을 못 박으려 하니까 우리들에게 왕이 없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패를 달았는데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십시오. 그러나 빌라도는 아니다, 나는 써야 될 걸 썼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방인보다 못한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뭔가 욕, 욕을 먹는다. 이거는요, 내 믿음을 철저하게 돌아봐야 돼요. 너희들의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믿음을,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참된 믿음이 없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 그거보다 나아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들이 그런 의가 없다 그러면 너희들의 믿음은 잘못된 것이다. 불신자보다 못한 의를 갖고 있다 그러면 저는 그 사람의 믿음으로는 천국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저는 말하겠습니다. 불신자들에게 조롱받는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하늘나라 들어가겠습니까? 불신자들에게 비웃음을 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하늘나라 들어가겠습니까? 우리보다도 못하고, 못하다고 여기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늘나라 들어가겠습니까? 그게 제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이 불신자의 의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리고 껍데기 신앙을 갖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보다 너희들의 의가 더 낫지 못하면, 너희들이 정말 성령 받아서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성령을 따라 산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요, 불신자들이 도달할 수 없는 그런 믿음과 그런 도덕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불신자들에게 멸시를 받는다 그러면요, 내 믿음을 돌아봐야 된다. 여러분이 안 믿는 사람한테 조롱을 받았다 그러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담당하셔서 조롱을 참으셨지만 우리는 불신자에게서 내가 비웃음을 받고 조롱을 받는다, 내 믿음에 대해서 심각하게 돌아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은 성령을 따르는 믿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듭났을지는 몰라도 육신대로 살기 때문에 조롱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거듭났다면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되고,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면 불신자들은 도달할 수 없는, 로마 시대 때 로마 사람들이 봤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아십니까? 우리들이 도달할 수 없는 도덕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녀를 구하려면 예수 믿는 사람하고 결혼해라 그랬어요. 그 당시 로마 사람들은요, 처녀가 없었어요. 얼마나 문란한지. 그래서 처녀하고 결혼하고 싶으면 그리스도인들하고 예수, 예수쟁이들하고 결혼해라. 그 정도로 로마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인들 딱 보면 차원이 달랐어요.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증거해서 핍박을 받아야지 불신자들에게 조롱을 받거나 비웃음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채찍질과 조롱을 당하시고 군병들에게 조롱을 당하셨는데 왜 그렇게 되셨냐? 우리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의 수치를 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 앞에 다시는 나로 인하여 주님께서 수치를 당하지 않으시도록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돌아보며 내 삶을 통하여 내 언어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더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